안녕하세요, 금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어, 뷰티 영상 말고 패션 영상, 패션 하울 뭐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며칠 전 동대문에 첫 사입을 한번 해봤어요. 떨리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 했는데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는데요. 어, 패션을 좋아하고 옷 사는 것도 좋아하고 옷에 관심도 많고 뭐 꾸미는 것도 참 좋아하는데 딱히 어떤 전문적으로 뭐 배웠다거나 지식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어서 찍을까 말까 고민을 사실 많이 했어요. 근데 그냥 뭐 어떤 뭐 큰 따로 뭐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음 그냥 좋아하는 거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, 또 제가 뭐 블로그든 영상으로든 어, 여러분들한테 받는 그런 사랑, 관심을 좀 이렇게 뭐 제가 사입해온 옷으로라도 좀 보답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어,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. 많이 부족하고 <laughs> 미흡해 보일, 보이시겠지만 그래도 어, 너그러운 마음으로 예쁘게 봐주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어, 소개해드릴 어, 옷은 이 옷이에요. 어떤가요? 어, 이름은 무지개 니트로 지어봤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보면은 짠! 완전 블링블링 반짝반짝 색색까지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근데 좀 털 빠짐이 <laughs> 요 골드 색상, 요게 골드 요, 요 이렇게 골드 금장식 이렇게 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. 요게 좀 잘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요. 그리고 소재가 소재인 만큼 좀, 음, 좀 까끌까끌한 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안에 나시나 이런 거 조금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예민하신 분들은 예, 좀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에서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옷은 좀 루즈, 요것도 루즈한 핏이에요. 그리고 두 장을 사입해 왔습니다. <laughs> 동대문은 거진 다 두 장 사입이 원칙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는 제가 입고 하나는 사, 어, 선, 나눔을 하기 위해서 두 장씩 이렇게 생각해서 나눔을 해왔는데, 어, 사입을 해왔는데, 어, 블랙이랑 베이지 색상이 있었는데 블랙보다는 이 베이지 색상이 조금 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두, 이거 두 장으로 사입을 해왔어요. 제가 사진으로도 한번 찍어봤는데요.
블랙, 블랙 바지 이런 그냥 민자 그냥 심플한 아이로 밑에 입고 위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걸쳐서 입어도 너무 예쁘고요. 뭐 색상 같은 거는 제가 어떤 식으로도 매칭을 해봤는데 이 아이가 너무 화려하니까 그냥 이렇게 심플한 색상으로 블랙 아니면 화이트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밝은 아이랑 매치를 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고, 치마랑 매치해도 예쁘고 어, 바지랑 매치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, 그냥 이렇게 막 동대문 막 이렇게 사입하러 다니는데 그냥 반해가지고 제가 그냥 사입을 그냥 무턱대고 그냥 해왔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너무 여러분 눈에도 너무 이뻤으면 좋겠어요. 저희 오빠 같은 경우에는 이 옷이 <laughs> 집시 옷이냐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집시라니요. <laughs> 전 너무 예뻐가지고 이 옷 바로 사입을 해왔는데, 어, 근데 또 옆에서 또 언니들은 제가 이 옷 입고 가니까 너무 예쁘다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자신감을 좀 얻고 이 영상을 이 아이로, 이 무지개 니트로 고-, 골라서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. 우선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, 어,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고 했는데요. 하, 첫 영상이라서 아직 뭐 어떻게 찍어야 될지 갈피도 살짝, 사실 잘 안 서고 많이 떨리기도 하고, 많이 첫 영상이니까 또 부족한 점이 또 많이 보일 거예요. 그래도, 어, 앞으로도 많이 이렇게 이제 발전하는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지켜봐 주시고요. 이 옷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, 어, 댓글로 꼭 신청을 해주세요. 어, 다음 영상에, 어, 패션을 소개시킬 때 이 옷에 대한 당첨자를, 어, 발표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.